검은 안개가 궐 안을 집어삼켰다. 왕 이정의 몸을 뚫고 나온 팔척귀는 괴성을 내지르며 사방을 휩쓸었다. 붉은 눈동자, 뒤틀린 손톱, 찢어진 허공 사이로 쏟아지는 증오의 기운. 여리는 방울을 움켜쥔 채 숨을 삼켰다. 강철은 비틀거리는 몸을 끌고 여리 앞을 막아섰다. 아직 완전히 아물지 않은 상처들이 그의 하얀 옷자락을 붉게 적셨다. 하지만 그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다. 여리야, 물러서지 마. 이번엔 반드시 끝낸다. 팔척귀는 강철을 향해 달려들었다. 강철은 칼을 높이 들었지만 이무기의 힘을 잃은 인간의 몸으로는 역부족이었다. 팔척귀의 거센 충돌에 그는 피를 토하며 나가 떨어졌다. 여리는 비명을 삼켰다. 하지만 물러설 수 없었다. 손에 쥔 경귀석이 뜨겁게 달아올랐다. 팔척귀는 으르렁거린다. 감히 나를 가두려 해? 여리는 숨을 고르며 한 발 내디뎠다. 땅이 갈라지고 금줄이 불타기 시작했다. 그러나 여리는 방울을 흔들며 주문을 이어갔다. 짤랑, 짤랑, 짤랑. 팔척귀는 괴로워하며 뒤로 물러섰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팔척귀는 더 강한 기운으로 폭주하기 시작했다. 왕의 군졸들이 몰려들었다. 그들은 왕을 지키기 위해, 아니, 본능적으로 이 광기를 진압하려 했다. 그러나 팔척귀가 내뿜은 검은 기운이 닿는 순간 군졸들은 하나 둘 바닥에 쓰러졌다. 여리는 떨리는 손으로 경귀석을 높이 들었다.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그녀의 마음은 단 하나였다. 윤갑을, 그의 영혼을 되찾아야 한다. 강철은 다시 일어섰다. 온몸이 무너질 듯 아팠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여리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윤갑을 되찾기 위해. 여리야, 경귀석을 결계 중앙에 던져. 강철의 외침에 여리는 정신을 차렸다. 순간 팔척귀가 다시 덮쳐오려 했다. 그러나 강철은 몸을 던져 그 길을 막았다. 여리는 숨을 몰아쉬며 경귀석을 높이 들어올렸다. 그리고 있는 힘껏 결계 중심으로 던졌다. 경귀석이 허공을 가르며 빛을 발했다. 순간 강력한 섬광이 터져 나왔다. 팔척귀는 괴성을 질렀다. 시커먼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왕 이정의 몸에서 완전히 떨어져 나왔다. 왕은 쓰러졌다. 강철이 가까스로 달려가 그의 몸을 받쳤다. 여리는 방울을 흔들며 마지막 주문을 외쳤다. 결계는 더욱 강력해졌고 팔척귀는 점점 그 형태를 잃어갔다. 그러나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팔척귀는 마지막 발악을 시작했다. 흩어진 검은 기운이 땅으로 스며들며 다른 숙주를 찾아 나섰다. 강철은 이를 악물었다. 안 돼. 놈을 완전히 없애야 해. 여리는 금줄을 다시 세우려 했지만 이미 결계는 여기저기 갈라지고 있었다. 그때 여리는 깨달았다. 팔척귀의 기운이 아직 윤갑의 영혼을 붙잡고 있다는 것을. 윤갑을 구하지 못하면 팔척귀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여리는 강철을 향해 고개를 들었다. 강철아, 윤갑 나리를 구해야 해. 강철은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 이 순간이 그들의 마지막 기회였다. 밤하늘은 붉게 타오르고 있었다. 별 하나 보이지 않는 하늘 아래 여리와 강철은 마지막 준비를 시작했다. 윤갑의 영혼을 되찾기 위한 천도제. 모든 것이 이 순간에 달려 있었다. 강철은 부적을 다시 붙이고 금줄을 엮었다. 여리는 경귀석을 두 손에 꼭 쥐고 무릎을 꿇은 채 기도를 시작했다.
부디, 부디 윤갑 나리를. 방울 소리가 밤 공기를 가르며 퍼졌다. 짤랑, 짤랑. 폐사당 안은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팽팽한 긴장감에 휩싸였다. 그때였다. 검은 안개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 팔척귀였다. 형체는 이미 일그러지고 찢어져 있었지만 살아남은 증오만은 끈질기게 꿈틀거렸다. 감히 나를 사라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팔척귀가 으르렁거렸다. 강철은 칼을 빼들고 여리 앞으로 나섰다. 그러나 이번에는 강철 혼자 싸우지 않았다. 여리도 함께였다. 여리는 방울을 흔들고 주문을 외웠다. 짤랑, 짤랑, 짤랑. 팔척귀는 고통스러운 비명을 질렀다. 강철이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며 칼을 휘둘렀다. 팔척귀의 검은 기운이 갈라졌다. 하지만 여전히 부족했다. 팔척귀는 분노에 찬 눈으로 여리를 노려보았다. 너다. 내가 나를 가두려 하는구나. 팔척귀는 마지막 힘을 다해 여리에게 달려들었다. 강철은 소리쳤다. 여리야. 지금이야. 여리는 마지막 남은 힘을 끌어올렸다. 그리고 경비석을 높이 들고 팔척귀를 향해 온몸을 던졌다. 순간 눈부신 빛이 폐사당을 가득 채웠다. 팔척귀의 비명, 터지는 섬광, 그리고 모든 것이 멈췄다. 소멸의 강을 건너온 듯한 정적. 폐사당에는 오직 여리의 거친 숨소리만이 맴돌았다. 강철은 주저앉은 여리 곁으로 달려갔다. 그녀의 손에 들린 경귀석은 이제 희미한 빛조차 남아있지 않았다. 여리야, 괜찮아? 강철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여리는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다. 윤갑 나리는? 강철은 고개를 들어 주위를 살폈다. 그리고 그들은 보았다. 희미한 빛, 어렴풋한 사람의 형상을 한 채 윤갑이 서 있었다. 눈을 감은 채 마치 오랜 잠에서 깨어나는 듯한 얼굴. 여리는 울컥했다. 윤갑아. 윤갑은 천천히 눈을 떴다. 그리고 여리를 바라보았다. 여리. 나 아직 살아있는 거야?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약했지만 분명히 살아있었다. 여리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살아있어. 넌 돌아왔어. 강철은 멀리서 그들을 바라보았다. 가슴 한구석이 저릿하게 아려왔다. 하지만 그는 미소를 지었다. 이 순간만큼은 축복이었다. 동이 트기 시작했다. 긴 밤이 지나고 붉은 빛이 산등성이를 넘어왔다. 여리와 윤갑, 그리고 강철. 세 사람은 나란히 폐사당을 나섰다. 그러나 그들 모두 알고 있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라는 것을. 팔척귀의 잔재는 아직 남아있었다. 그리고 더 거대한 어둠이 깨어나고 있었다.